안녕하세요. 저는 브랜드 전략 컨설팅과 브랜드 마케팅을 하고 있는 아이디어플랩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최용석입니다. 제가 이제 아이디어플랩을 운영하면서 지난 8, 9년간 만났던 많은 프로젝트들에서 깊은 재미와 또 행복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많은 프로젝트들이 브랜드의 가치를 전달했을 때 즉각적으로 소비자들이 반응을 하고 거기서 감동을 느껴주시고 또 행복감을 느껴주시고 또 그 가치를 알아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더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떤 하나의 프로젝트를 꼽기보다는 거의 모든 프로젝트에서 그런 포인트마다 제가 보람을 느끼고 만족을 느꼈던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강의를 통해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리게 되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브랜드에 대한 정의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진심이 담긴 가치를 고객들에게 또 공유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공감을 얻어가는 모든 과정들을 저는 브랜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의 속성이나 장점을 떠나서 감성적인 가치와 그들이 기대하고 있는 것들을 더 줄 수 있을 때 다른 많은 브랜드들과 비교했을 때 더 차별성을 갖게 되고 빛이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대로 브랜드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이해를 하고 그런 것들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전략을 펼쳐나가는 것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랜드 실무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고 한다면 세상에 대한 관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소비자나 아니면 타겟들을 볼 때 대상으로만 보게 되면 업무를 진행하고 기획하고 또 실행을 하는 일에 있어서 한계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세상은 어떻게 바뀌고 있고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조금 더 깊은 관심을 갖기 위해서 아주 사소한 것들까지 관심의 범위들을 넓혀가는 것이 브랜딩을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되게 중요한 자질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업무를 해오셨던 분들의 경우에도 생명력을 불어넣고 싶으시고 조금 더 사람들과 더 가깝게 소통하고 싶은 욕구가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한번 브랜딩 강의를 들어보시면서 그 궁금증과 자기만의 그런 한계들을 좀 뛰어넘어 보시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